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미노산 두 번째 시간 타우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미노산은 근육을 증강시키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아주 좋은 그 아미노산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 아미노산에는 두 가지 얼굴이 있거든요. 아미노산이 여러 개 이제 결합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보통 영양소로 알고 있는 단백질. 단백질이 가장 작게 분해가 되었을 때 그 하나의 단위 하나하나를 아미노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단백질이 제가 두 가지 얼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몸에 단백질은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런 살, 이거 전부 단백질이에요. 빈혈 있는 사람들, 적혈구, 헤모글로빈 있잖아요. 그 수치 떨어지잖아요. 보통 적혈구 안에 철분만 보충을 해주면 빈혈이 치료된다고 알고 있는데 철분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더 중요한 게 단백질이거든요. 우리 면역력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단백질이고 생명 유지에 중요한데, 한편으로 이 단백질을 종류에 따라서 잘못 섭취를 하든지 우리가 고기 같은 거 좀 많이 먹고 과잉 섭취하게 되면 알러지 질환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면역에 이상이 오는 거죠. 오히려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이 아니라 떨어뜨리는 이중의 그런 두 가지 얼굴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을 어떤 것을 좀 높여서 섭취를 할 것인가, 항암을 하시는 분들 병원에서 단백질 섭취 많이 하라 그래가지고 고기를 드시고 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우려스러워요. 그게. 그러니까 단백질을 섭취를 하기는 하되 그 단백질을 어디에서 섭취를 할 것인가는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이것이 양날을 가지고 있는 칼과 같아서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역효과가 나게 되면 차라리 안 먹는 만 못하는, 특히 이제 몸이 아픈 사람들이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그런 더 주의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들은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꼭 몸이 아픈 사람들이 체질식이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기 몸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철저하게 가려서 힘들게 식이요법을 하게 되는데, 정말 몸이 건강한 사람들은 차라리 아무거나 다 고루고루 먹어도 해가 없고, 어떤 음식을 먹었을지라도 그것이 다 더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몸이 아프고 힘들어서 이제 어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먹을 음식들이 더 적어지는, 폭이 좁아지는 그런 것 같아요. 몸이 약할수록 잘 먹어야 되는데 오히려 아무거나 다 잘 먹을 수가 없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게 되죠.
단백질은 그런 두 가지 얼굴이 있어서 제가 아무거나 단백질 먹어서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너무너무 조심스럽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현재까지 아무리 연구 문헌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아도 단백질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너무 얕아요. 그래서 확증되지 않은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기가 참 조심스러웠어요. 근데 제가 요 앞번에 이제 처음 말씀드렸던 그 단백질 이야기에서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을 소개를 했거든요. 그 아르기닌은 지금 현재 그 일동제약에서 나오는 캐롤 F라고 하는 진통제가 있는데 그 진통제 안에도 들어있어요. 진통제 안에 아미노산이 왜 들어있겠어요? 그 진통제를 적은 용량에서 고용량의 효과를 내게 만들어주고요. 그러니까 흡수율을 높여서, 그리고 위장장애를 줄여주고 그런 두 가지 작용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적은 용량에서 고용량의 효과를 내다 보니까 간독성 이런 것도, 진통제로 인한 간독성도 훨씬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위장이 약한 사람들, 통증이 아주 심한 사람들한테 제가 그 캐롤 F라고 하는 진통제를 자주자주 권해드렸어요. 몸살이 났을 때도 캐롤 F 진통제 이런 거를 이제 갈근탕 이런 거랑 같이 섞어서 먹으면 위에 부담도 거의 없이 그냥 한두 번 먹으면 그 몸살 기운이 싹 사라지는 그런 제 나름의 비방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아르기닌, 그래서 아르기닌은 또 다르게 혈관을 확장하는 작용이 있어서 피로회복제로 앰플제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남성들 발기부전에도 혈관을 확장해주면 발기부전 치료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르기닌 고함량 그 앰플 제품을 여러 가지로 인터넷에도 광고를 하고 이제 약국에도 가보면 약사님들이 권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게 아르기닌이고, 오늘 제가 이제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미노산은 타우린입니다. 근데 타우린은 필수 아미노산이 아니에요. 필수 아미노산이 아니라는 뜻이 이제 우리 몸에서 생합성이 되는 아미노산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생합성이 되지 않아서 반드시 음식으로 꼭 보충을 해줘야 되는 것 앞에 필수라는 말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필수 아미노산이 왠지 우리가 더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체내에서 합성되는 아미노산은 좀 내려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타우린은 필수 아미노산이지 않지만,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지만 너무너무 중요하고 효과는 아주 좋으면서 많이 먹어도 독성이 없는 특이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백질은 이로우면서도 좀 잘못 먹었을 때 독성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양날의 칼과 같은 좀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 그 중에서 타우린은 좀 예외라고 볼 수가 있죠. 타우린은 체내에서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든지 아니면 술을 마셨든지 많이 피곤하든지 이렇게 되면 이상하게 몸속에서 만들어진 그 타우린이 막 몸 밖으로 그냥 쏟아져 나가버린다고 해요. 배설이 되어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몸에 많이 부족해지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고요.
이 타우린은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만 외부에서 또 음식으로도 우리가 많이 보충을 해주면 그 특유의 효과들이 많이 있는데요. 타우린은 한 지금으로부터 거의 90년 전쯤에 담즙에서 처음으로 분리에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세상에 이름이 붙여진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 몸에서 주로 어디에 많냐면 뇌세포, 그리고 안구, 그리고 심장, 간, 근육 이런 데 많아요. 그래서 이 타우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놓은 책을 보니까 우리 몸의 생명 유지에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기관에 특이하게 많이 농도가 높은 그런 아미노산으로 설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미노산은 수용성이라 가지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아미노산이 제일 풍부한 음식이 어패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바다에서 나는 어패류의 아주 조개 같은 것에 풍부한 아미노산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물에 녹기 때문에 그것을 끓여서 음식으로 만들었을 때 국물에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부산에서 살았는데 제가 아주 어릴 때 부산에서 살았는데 새벽에 골목에 지나가는 그 아주머니 목소리가 들릴 때가 있어요. 제가 흉내를 내면 좀 우습기는 하는데 재첩국 사이소 하는 소리. 재첩국 사이소. 저 어렸을 때 그 말이 참 신기했어요. 재첩국 사이소, 재첩국 사이소. 그러니까 재첩국을 사세요. 그런 뜻이에요. 이제 경상도 사투리인데 재첩이 제가 알기로 민물에서 나는 아주 작은 어떤 조개의 일종이거든요. 그거를 끓이면 국물이 약간 맑으면서 푸르스름하게 나오는데 그게 전날에 술을 마시고 잔 아버지, 남편들의 아침 해장국이었어요. 그거를 아침에 시원하게 먹으면 몸이 아주 개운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찍 그거를 일부러 끓여가지고 팔러 다니는 아주머니들이 있었어요. 제가 타우린을 공부하면서 그 재첩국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맑은 그 조개의 국물 속에 이게 타우린이 아주 많은 거예요. 타우린이 뇌에서는 어떤 작용을 할까요? 당연히 뇌 기능을 높여주겠죠. 기억력 증진 이런 거 있어요. 안구 시력 개선에 효과가 있어요. 심장, 울혈성 심부전, 동맥경화 이런 거에 효과가 있대요. 간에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간, 간경변, 급성 간염, 바이러스성 간염 이런 것에도 타우린이 효과가 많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아주 아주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딘들 효과가 없겠어요. 근데 이거는 많이 먹어도 수용성이라 그냥 몸 밖으로 많은 만큼은 배설이 되어버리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음식 중에서는, 우리나라 식품 이미 나와 있는 제품 중에서는 박카스가 유일하고요. 제가 해외 직구하는 제품들 중에서는 타우린이 들어있는 것들을 많이 보았어요.
여러분 한번 피곤하셔서 반짝하는 효과를 원하신다면 타우린 섭취 한번 생각해 볼 만해요. 보통 한국 사람들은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을 두고 있는 엄마들은 박카스가 아이들한테 아주 해로운 줄 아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박카스 안에 들어있는 그 카페인의 효과 같은 것은 정말 미미해요. 그 위에 타우린이 들어있는 것, 또 다른 비타민이 들어있는 효과가 훨씬 크고요. 저는 탄산음료야말로 정말 아이들한테 해롭다고 생각하고, 또 어떤 음료수든지 과자든지 그런 것이 아이들한테 더 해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비타 500, 비타민C 음료 이런 것 아이들한테 먹여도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그런 것이 아이들이 요즘에 먹고 있는 그 햄이라든지 치즈라든지 어떤 가공 음식보다는 훨씬 더 낫다라는 그런 제가 역발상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또 반론들을 제시하실 분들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저의 말을 하나의 설로 들어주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체험해 보시는 어떤 그런 안내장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하는 제안 정도로 제 이야기를 받아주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타우린에 대한 이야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